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세계 일 위인데 반토막난 유리기판 이기업 오월 큰돈 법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 유리기판 관련된 기업들이 좀 잠잠한 모습인데요. 드디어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이어서 삼성전자도 테스트 생산을 위해서 본격적인 협력사로부터 장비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장비 도입이 시작됐을 때 보통 양산에 대한 기대감까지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케이스가 직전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오월 달에도 눌림목 자리에 있는 종목을 잘, 어, 매수해 본다면 삼성, 어, 그룹이 이번 상반기 안에 도입한다고 했거든요. 그럼 빠르면 오월, 늦어도 한 유월쯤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좀 기대가 됩니다. 뭐 상승 파동은 시장 상황에 따라 좀 바뀔 수 있겠지만 충분히 눌림목이 나온 유리기판 현재 시장에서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오늘의 종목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어떤 종목이 가장 핵심적인 종목인지 그리고 어떤 관점에서 최근 유리기판 관련 종목을 주목하는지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한 종목만 말씀드릴 건데요. 추가적으로 더 많은 종목들이 있죠. 유리기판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최근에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액침냉각 관련된 기업들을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좋게 쉽게 정리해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자료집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만 명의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직 못 받아가신 분이 있거나 혹은 구독 버튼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자료집, 해당 자료집 반드시 얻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 본격적인 오늘의 유리기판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어, 반도체, 어, 업종에, 어, 지금 이제 추가적인 호재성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유월 대선을 앞두고 반도체 부양 정책이 나오게 된 건데요. 어, 최근, 어, 민주당 후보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개최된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 에이치비엠을 내세워서 삼성전자 실적을 앞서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에이치비엠 선두지휘, 어, 탈환을 추진 중입니다. 어, 열심히 반도체 업계에서 경쟁을 현재 하고 있는 시점이죠. 이런 시점에 어떤 이야기를 했냐? 미국과 일본, 유럽이 서로 경쟁적인 반도체 지원 정책을 발표하고 있다. 진짜 맞는 얘기죠. 이 국가들 중에서 반도체 지원 정책 안 해주는 기업, 없-, 국가 없습니다. 실제 그냥 세금 혜택도 세금 혜택인데 직접 지원 정책을 넣어주는 게 많았죠.
국가 차원의 지원과 투자가 필수적이다. 반도체 특별법 제정으로 기업들이 반도체 개발 생산에 주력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반도체 특별법으로 혜택을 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걸 해주겠냐라고 했더니 재밌는 게 어, 반도체 특별법을 제정해서 최대 십 퍼센트 생산세액을 공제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게 원래는 투자세액이 많았거든요. 투자하는 거에서 우리가 세금 혜택을 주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생산세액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많이 생산해서 많이 판매하면 판매할수록 역시나, 어, 지금 이제 제품을, 어, 이제 세금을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최근에 만약에 관세에 대한 문제가 십 퍼센트가 나와도 이 생산세액 공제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어서 사실 이번 관세 정책에 딱 지원 정책을 넣어주는, 어, 느낌으로 이번에 세액 공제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경쟁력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어, 생각보다 이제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뭐냐면 이게 뭐 삼성전자만 해주는 것도 아니고 SK하이닉스 같이 top class 일 위 기업의 세금 혜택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되면 기술력, 이 반도체 자체 성능도 너무 좋은데 세금 혜택까지 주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좋아질 수 있거든요. 이러면 다른 기업들이 SK하이닉스 걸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특히나 굉장히 매력적인 정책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혜택인데요. 최근 들어서 이 D램 시장에서 중국의 추격이 심하지 않습니까? 중국의 반도체가 왜 매력적입니까? 싸니까. 다른 거 싹 다 빼놓고 싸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액공제, 생산세액공제를 제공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역시나 가격 경쟁력이 생기면서, 어, 중국이 겨-, 결국에는 쫓아오겠지만 쫓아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좀 더 걸리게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가격 경쟁력을 마련할 수 있어서 두 기업 모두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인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 이외에도 새로운, 어, 지금 이제 법적으로 제어, 지정에 좀 지원해 줄 수 있을 만한 정책이 나오는지 좀 확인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반도체 관련 업종에 너무, 어, 굉장히 긍정적인 바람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자존심을 상할 만한, 어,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 왜 그런 거냐면, 예, 보신 바와 같이 삼성전자를 먼저 찾아가지 않았, 아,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을 만나긴 했었죠. 근데 직접 이 지금 현재 만나서 뭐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뭐 대단하다 어떻게 한다 지원 정책을 내준다는 얘기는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 상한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이게 워낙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세대 기술력을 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하필, 어, 지원 정책을 내준다라는 이야기를 미국에 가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가 어, 이제 본격적인 반격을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나 어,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유리기판 기술이 너무나도 중요해 보입니다. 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하니까 천천히 설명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가장 큰 문제가 뭐죠? 반도체 패키징 기술입니다. 원래는 반도체 나노 기술, 이 전공정 기술이 너무 중요했거든요. 반도체는 전공정이 있고요. 후공정이 있습니다. 보통 반도체 전공정은 반도체 자체를 만들 때 사용되는 기술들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후공정은 만들어 놓은 반도체를 패키징하는 기술입니다. 옛날에는 전공정이 근본적인 기술력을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중요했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전공정이 워낙에 까다롭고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후공정에 돈을 쏟기 시작했죠. 그래서 나오기 시작한 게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패키징 기술입니다. 이 뭐 반도체 패키징 기술은 뭐 얼마나 대단한 거야 라고 하시겠지만 전력 소모도 줄이고 어, 지금 성능도 끌어올렸기 때문에 정말 정말 매력적인 기술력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는 다 티에스엠씨에서 만드는 이유가 전공정도 티에스엠씨가 잘하지만 특히나 후공정에서 기술력적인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이 티에스엠씨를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티에스엠씨를 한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실리콘 기반, 뭐 기존 기반이죠. 나노 반도체 생산 기술력도 밀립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전공정에서도 밀리는 거예요. 반도체를 정말 작은 회로를 정말 오밀조밀하게 잘 새기는 게 기술인데 이것 또한 밀려났다. 최근에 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이 나노에 막 도전하고 이 나노의 수주를 받고 막 그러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모든 수주를 빼앗기고 있는 중이죠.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하는 빅테크 기업들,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오픈에이아이라든가 다양한 기업들, 메타라든가 다양한 기업들의 수주도 티에스엠씨에게 싹 다 빼앗기는 모습입니다. 결국엔 이게 결국엔 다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면 반도체, 나노 반도체 기술도 기술인데 반도체 패키징부터 시작해서 싹 다 밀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전공정 문제도 그렇고 후공정 문제도 그렇고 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을 만한 기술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리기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그죠? 유리기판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애초에 반도체의 전공정에서 반도체 미세공정을 새길 때 자체도 새길재 자체도 이 유리기판을 사용하게 되면은 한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 애초에 더 이 유리기판의 특성이 뭐냐라고 하면 더 미세하게 새길 수 있거든요. 다 이 실리콘보다 더 미세한 공정이 좀 가능해서 더 미세한 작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훨씬 더, 어, 쉬운, 어, 기술력으로도 유리기판의 회로를 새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상태죠. 전공정에서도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고요. 후공정에서도 역시나 이 발열 문제를 유리기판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매력적인 반도체 패키징이, 아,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키워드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 삼성전기는 반도체 패키징을 통해서 결국 유리기판을 통해서 모든 한계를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현재 상황에서, 어, 최근 들어서 삼성전기가 더욱더 유리기판에 올인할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죠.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삼성전기를 통해서 반도체 패키징을 만들 준비를 하는데 이 삼성전기가 준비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Flip chip, 어, ball grid, 어, 지금 이제 array라고 해서 기판 사업을 현재 준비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TSMC가 새로 개발하는 무기판 웨이퍼 패키징 기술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준비하고 있었던 것들이 무용지물이 될 만한 상황이 나왔어요. 이 flip chip ball grid array라는 게 뭐냐면 이 반도체를 보통은 반도체가 요렇게 있으면 요렇게 구리선으로 구리선으로 외부하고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 벌레 발처럼 이렇게 연결했었습니다. 그죠? 근데 요즘에는 이 기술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반도체가 있으면 이 반도체를 거꾸로 뒤집어요. 거꾸로 뒤집어서 직접 기판하고 연결되게, 어, 그리고 이 뒤집, 이 기판하고 닿는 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어, 지금 현재 닿자마자 바로 연결될 수 있게 만들거든요. 최근에 에이치비엠이 요런 비슷하게 만들죠. 그죠? 그래서 요런 기술을 통해서 보통 반도체를 만드는데 이게 지금 삼성전기가 준비하고 있었던 기술이에요. 근데, 어, TSMC가 뭘 내놨냐? 무기판, 기판 자체를 없애버리면서 반도체 패키징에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까딱 잘못하다가는 이 정말 삼성전기가, 삼성이 기술력적으로 밀릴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왔죠. 이러면 선택을 해야 돼요. 기술의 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비벼보든가, 아니면은 TSMC가 만들고 있는 유리기판 웨이퍼, 무패, 무기판 패키징을 따라하든가, 아니면은 그 이후 더 이상의 차세대 기술력을 구현하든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들 중에서 삼성전기의 선택은 뭐였다? 유리기판, 차세대 기술을 만드는 것을 차라리 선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의 유리기판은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칠 년을 목표로 해서 현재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TSMC의 기술을 적용하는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 무기판 상황을 딱 맞춰가지고 어, 이천이십칠 년 상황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기가 이를 양산하기 위해서, 생산하기 위해서, 생산에 성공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하겠죠. 그래서 보통 파일럿 라인을 돌립니다. 먼저 테스트 생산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테스트 장, 생산이 충분히 완료되고 났을 때 어떤 행동을 하냐? 양산을 준비합니다. 이게 이제 이게 순서예요. 테스트, 테스트 공장을 돌리고요. 파일럿 라인을 돌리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인 양산을 준비하더라. 이해되시죠? 근데 이 과정을 과거에도 누구도 했었냐면 유리기판의 가장 상용화 일 등인 누구였습니까? 아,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했었습니다. 그 시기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종목 투자의 힌트가 나와요. 자, 우선 어떤 기업을 먼저 투자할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유리기판 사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 공급사 및 기술협력사와 컨소시엄을 만든 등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 시장에서는 뭐 켐트로닉스, 솔브레인, 독일의 어, 기업이 유력 협력사로 거론이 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앞서 말씀드렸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테스트 라인 공장을 만들고 충분히 테스트가 잘 만들어지면 양산에 들어간다라고 설명드렸죠. 반도체 장비를 도입하는 시기가 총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테스트 생산 직전 반도체 장비, 반도체 장비를 도입할 거고요. 양산 직전 반도체 장비를 도입하겠죠. 그럼 지금 현재 삼성전기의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삼성의 중심에서 만들어진 유리기판은 현재 테스트 장비를 도입하기 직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때 공급사가 확정이 되면 주가가 상승하거든요. 관련 종목이. 그 타이밍을 우리가 노려볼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상반기 내 시제품 생산이 예정된 만큼 세정사업장에서 필요한 설비 반입에 대한 검토가 진행 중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이십니까? 늦었죠, 여러분들? 어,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상반기라고 한다면 몇 월에서 몇 월까지입니까? 일월에서 유월 달이죠. 지금 몇 월 달이죠? 사월 말이에요. 좀 오월 달, 유월 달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오월 달, 유월 달 안에 뭐가 되는 거예요? 반도체 테스트 장비를 도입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 기업이나 뭐 도입하진 않고 나중에 상용화할 때 어, 정말 가능성 높아 보이는 가장 매력적인 기업을 데리고 가다가 장비 도입해서 함께 연구 개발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그죠? 지금 딱 오월 달, 유월 달 안에 이게 결정이 돼요. 자, 그러면 이 관련된 종목들이 어떻게 될까요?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좀 생기겠죠. 가장 주목해봐야 되는 기업은 켐트로닉스라고 보입니다. 다른 기업들은 다 조금씩 어 어, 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켐트로닉스는 당장 빼놓지 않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켐트로닉스 유리기, 반도체 유리기판 웨이퍼 재시동. 그러니까 과거부터 이제 켐트로닉스라는 기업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식각 장비, 이렇게 깎는 장비를 어, 이미 만들, 잘 만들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삼성하고 협업 많이 했었거든요. 국내 대기업과 그래서 유리기판 상용화를 협력하고 있다. 여기에 제이쓰리 초정밀 평탄화 기술을 더한다는 계획이다. 요즘에 중요한 게 뭐냐면 평탄화 시켜놔야 뭐 레이저로 뚫든 아니면은 그 이후에 물리적으로 뚫든 평탄화를 잘 시켜놔야지 반도체가 잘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최근에 인수합병까지 하면서 해당 기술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삼성하고 협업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죠. 이렇게 보통 인수합병까지 해가면서 만들어냈던 기업들이 협업을 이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최근에 에이치비엠 테스트 장비에서도 디아이 같은 기업들이 이렇게 인수합병을 많이 했었죠. 최근에 이렇게 이제 회 기술력을 보통 이제 협력사들한테 어 너네 이거 이것까지 하면 좋겠는데라고 보통 요청을 받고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서 어, 그런 케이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하고 협력하다 보니까 좀 아쉬우니까 부족한 기술력을 좀 채우는 거죠. 그래서 이 켐트로닉스라는 기업이 특히나 티에스브이, 어, 정확히 뭐 여기선 티지브이겠죠. 티지브이, 이제 반도체 이제 유리기판에 구멍을 뚫는 기술을 가지고 삼성전자하고 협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과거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딱 유리기판 장비를 도입 직전에 장비 도입 직전에 관련 종목이 뭐 보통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거든요. 가장 대표적으로 보면 필옵틱스라는 주식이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 어, 삼월 어, 직전 삼 개월 동안 주가가 많이 상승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천이십사 년이거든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에 주가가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 왜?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장비를 도입한다는 기대감이 생기니까 주가가 쭉 올라섰습니다. 보이시죠? 그죠? 이해되시죠? 이게 이번에 누구한테도 왔다? 바로 켐트로닉스에게도 올 가능성이 높다. 이때 당시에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만 원대 가격의 기업이 거의 뭐 사만 원대 삼만 오천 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이게 물론 이렇게까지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미 꽤나 요즘에 파동이 나온 상태니까. 하지만 적어도 장비 도입 기대감과 함께 저는 주가의 상승이 가능성이 높다. 언제? 오월달, 유월달 앞서 말씀해드렸듯이 테스트 장비, 이 테스트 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장비를 도입한다 설명드렸잖아요. 이 타이밍에 맞춰서 주가의 한 파동 정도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조심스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상황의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을 기대해 보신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물론 매력적이지만 삼성향, 삼성이 워낙에 절실하기도 하고 지, 지금 테스트 장비 라인, 지금 생태계 조성해가지고 이제 막 테스트 생산 라인을 만들려고 하니까 세종에 그 타이밍에 맞춰서 분명히 이제 납입하기 시작하면 막 뉴스 특징주 뜨면서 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현재 상황에 맞춰서 주가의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겠다. 특히나 현재 조기 대선을 앞두고 반도체 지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존재하니까요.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공략하실 필요가 있는 자리가 아닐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이해되셨죠? 이 해당 이슈 같은 경우에는 막 뭐 실적 기대감 요런 이슈보다는 테마성 이슈라든가 일정적 이슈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요. 오월달, 유월달에 테스트 삼성전기가 테스트 장비 라인을 딱 도입하고 끝나면 우리가 더 이상 욕심부리면 안 되겠죠. 현재 자리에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목표가를 가지고 정말 현실적으로 공략하는 겁니다. 물론 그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현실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라인도 나와서 여러분께 가지고 나왔고요. 어, 물론 제가 최근에는 뭐 중장기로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도 많이 설명드렸는데 아, 요것도 놓치면 좀 아쉬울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딱 한국 증시가 대선 직전까지 해서 현재 유월 달까지 기대감이 있는데 딱 그 일정이 맞춰가지고 기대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아, 이거 놓치면 좀 아쉽겠다 싶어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공략하시는 분들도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단기 상승을 예측해드렸지만 그 이상도 상승 기대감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상황 지켜보시면서 어, 매수매도 전략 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간단한 이야기 드렸고요. 추가적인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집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자료집에서도 무료로 모든 유리기판 종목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해당 무료 자료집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드려야겠죠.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는 백 포인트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은 두 배 급등 자료집, 그리고 어, 단기적으로 일 일 어, 이 급등 추천주 차트를 보고 드리는 급등 추천주, 예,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그리고 매일 아침에 아침에 주요 뉴스 플러스 관련주 정리, 요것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 매일 장이 끝나고 나서 오늘 장의 테마주 정리, 어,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력했었던 테마주를 정리해서 역시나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요건 모두 다, 요건 아침에 드리고 있고, 아침 주요 뉴스 관련주 정리, 이 모든 것들을 매일매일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자료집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립니다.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 매력적인, 어, 테마가 있으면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정리 자료를 주기적으로 계속 업데이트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자료집 이외에도 다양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받아갈 수 있으니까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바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어, 무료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무료 회원가입할 때도 가입할 때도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능합니다. 어, 일부러 이렇게 놨어요. 요즘에 핸드폰 번호 뭐 문자 보내세요, 뭐 설문조사 하는 척하면서 핸드폰 번호 가져가서 여러분 개인정보 다 넘어가고 스팸 전화, 스팸 문자 받으신 적 많으시죠? 이런 쓸데없는 일 없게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거 없애놨습니다. 쓸데없는 오해를 없애려고. 얼마나 깔끔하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가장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아이디 만드실 때 이메일 주소는 넣는데요. 이메일 주소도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냅니다. 아, 근데 이게 왜 있냐? 비밀번호 까먹으셨을 때 비밀번호 인증받으셔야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최소한의 정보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계속해서 백 포인트 무료로 계속해 드릴 겁니다. 어차피 제가 주식시장에서 거래할 때, 개인 거래할 때 원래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이건 주식 투자자로서 어, 매일 무조건 해야 되는 것들만 사실 모아놨거든요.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어, 여러분들께 어, 이제 기왕 하는 김에 조금 이쁘게 정리해서 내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 어플리케이션 지켜보시면서 매번 여러분께서 수익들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직을 보시면 급등천주에 접속해 보셔서 공직을 세 번째 클릭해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자료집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무료 어, 정보들 다 얻어갈 수 있고요. 장전 시황들 눌러보시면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 그리고 어, 주요 뉴스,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주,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련 종목들, 이렇게 쭉쭉 오늘 시장의 분위기도 싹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포착주에서도 장이 끝나고 어떤 주식이 가장 강했는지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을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봐야 되는 거 무조건 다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이거 안 봤다? 사실 주식 투자의 투자로서 수익 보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싹 다 시간 아끼면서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정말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 어플리케이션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항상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조금 더 시장에 보상이 있길 기도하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댓글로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 덕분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를 나눠드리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저 스스로에게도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이 좋은 유익한 정보들 많이 정리해서 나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